안녕하셨어요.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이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아브라함의 수도사적인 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평생 세 여자고 살았죠. 사라와 결혼했습니다. 자녀가 없었습니다. 하갈과 결혼했어요. 이스마엘을 낳았지요. 그때 하갈이 사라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았지요. 그리고 이삭을 낳았습니다. 세 식구가 됐지요. 그런 중에 사라가 세상을 떠나요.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 두 식구가 되었습니다. 그때 세 번째 여자 구드라와 결혼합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138세입니다. 38년을 같이 살면서 6명의 아들을 낳아요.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했으니 그의 이름은 구두라라. 그가 세보세요. 시므란, 욕산, 므단, 이스박, 수아. 이렇게 6명을 낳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식구는 모두 9식구입니다. 아브라함이 175세입니다. 죽기 직전입니다. 26장 2절에서 자녀 6명을 낳고 7절에서 죽어요. 3, 4, 5, 6절이 죽기 직전에 아브라함이 죽음을 정리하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창세기에서 소유란 말이 나오면 땅입니다. 부동산을 줘요. 그리고 서자들에게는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줍니다. 돈, 소, 양, 그리고 금은 폐물이에요. 그리고 6절까지가 생전인데 살아있을 때 모두 그들을 동방으로 보냅니다. 이삭을 떠나게 합니다. 이삭과 분리시킵니다. 동쪽 곧 요르단으로 보냅니다. 구두라가 갔는지 안 갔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나 구두라도 간 것으로 해석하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후 구두라 이야기가 안 나와요. 또 하나는 요르단은 구두라 후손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관심을 집중시킬 말씀이 끝단어입니다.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간 것이 아니라 가게 하였다. 안 가는 것을 억지로 가게 했다. 설득 과정이 길었다. 구두라와 여섯 아들은 아버지가 죽으려고 하니까, 남편이 죽으려고 하니까, 안 가려고 하니까 억지로 이삭만 남겨놓고 가게 하였더라.
6절에서 7명이 재산을 다 가지고 이삭을 떠나 동방으로 갑니다. 그리고 7절에서 아브라함이 죽습니다. 이삭과 둘이만 남아있을 때 아브라함이 죽습니다. 이젠 이삭 혼자입니다. 혼자서 장례를 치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셨거든요. 땅의 약속, 이 땅을 네게 주마. 민족의 약속, 네가 민족이 되게 하마. 메시아 약속, 너를 통하여 대적의 문을 얻을 자가 오게 되리라. 아브라함은 이 세 가지 약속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이 세 가지 약속은 서자 6명에게 가면 안 돼요. 약속의 아들 이삭에게 가야 돼요. 근데 그냥 죽게 되면 7명이 하나가 되고 이삭은 개밥의 도토리입니다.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삭에게서 세 가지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삭에게는 땅을 주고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주어 분리시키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죽으려는 아브라함의 영성이 돋보입니다. 세 가지 영성입니다. 사랑하지만, 필요하지만, 아깝지만. 먼저 사랑하지만, 아브라함은 평생 세 여자하고 살아요. 그 중에 누구를 제일 사랑했을까요? 하갈은 잠시 살다가 나간 여자니까 빼고 사라와 그두라 두 명 중에 누구를 더 사랑했을까요? 세 가지 봅니다. 첫째, 사라는 젊어서 같이 살았고 그두라는 늙어서 38년을 같이 살았어요. 두 번째로 사라는 아들 하나 낳았고 그두라는 6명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에 보면 다 자기 자녀예요. 세 번째로 사라는 성질이 까다로운 여자였으나 그두라는 향기라는 말이에요. 향기가 있는 여자예요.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서자들을 모두 재산을 다 가지고 동방으로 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삭과 둘이서 죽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냉정하게 행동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수도자적인 영성입니다. 두 번째로 필요하지만 죽음이 가까우면 가정 식구 모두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브라함 7 식구를 죽음 앞에서 멀리 동방으로 보냅니다. 아무리 필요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버리는 것, 이것이 수도적 영성이거든요. 세 번째로 아깝지만 평생 모은 재산을 모두 서자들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삭에게는 땅만 가지게 합니다. 아까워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모두 포기하는 아브라함의 마지막 영성은 수도사적인 영성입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삭이 혼자 남았거든요. 물론 결혼했기에 아내가 있었지만 직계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바로 25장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26장에서 흉년이 듭니다. 블레셋으로 피난 갑니다. 땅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나쁜 땅을 빌려줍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나쁜 땅에서요, 농사에서 그 해에 흉년들 드네라고 26장 1절에 말하고 있거든요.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이유는 꼭 하나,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띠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땅에서, 나쁜 땅에서 그 해에 흉년들던 해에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됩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 거부라는 말은 없습니다. 아버지보다 더 축복을 받았습니다. 거부가 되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약속을 이삭이 이루는 디딤돌이 되게 됩니다. 사랑하지만 필요하지만 아깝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결단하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의 수도사적인 영성입니다. 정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감사합니다.